안녕하세요. 독해와 논리를 가르치는 이해황입니다. 강화약화 매뉴얼 5.0 개정판이 나왔습니다. 이 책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한 영상은 나중에 올릴 거고요. 일단 4.0 가지고 계신 분들이 가장 많이 했던 질문, 아니 저 4.0 버전 갖고 있는데 5.0 버전 새로 사야 되나? 에 대해서 먼저 답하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굳이 안 사도 됩니다. 근데 잠깐 여기서 영상 끄면 안 돼요. 그 이유가 중요합니다. 제가 과거에는 버전에 따라 다르긴 한데 가급적 혹은 무조건 최신 버전으로 공부하길 권했어요. 왜냐하면 개정하면서 최신 기출문제를 추가하는 것뿐만 아니라 개념 설명이 훨씬 풍부해지고 정교해져서 이전 버전으로 공부하는 수험생과 최신 버전으로 공부하는 수험생 사이에 격차가 벌어질 정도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왜 이번에는 4.0 갖고 있는 사람들 굳이 5.0 안 사도 된다고 하느냐? 별로 바뀐 게 없는 거냐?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아닙니다. 크게 업그레이드 됐어요. 지난 1년간 시행된 피셋, 리트, 경찰대학 편입학 언어논리, 최신 기출문제를 추가하는 건 당연한 거고요. 개념 설명도 하나하나 세세하게 보충된 부분들이 있어요. 무엇보다 가장 크게 바뀐 점은 기존 4.0은 판단 기준을 망라해서 나열하는 방식이었어요. 와, 누가 이런 걸 쫙 정리해주길 바랐다면서 좋아해주신 분들이 엄청 많긴 했지만 저는 늘 좀 찜찜했어요. 바로 이 말 때문인데요. 미국의 전설적인 건축가가 한 말이에요. 어떤 문제를 고민할 때 나는 아름다움을 고려하지 않는다. 오직 문제를 해결할 방법만 생각한다. 하지만 고민이 끝났을 때 해법이 아름답지 않다면 그 답은 틀린 것이다. 이 표는 판단 기준을 총망라했기 때문에 문제를 해결한 건 맞지만 전혀 아름답지가 않죠. 하지만 당시에는 이게 최선이었고 그래서 조금이라도 아름답게 보이려고 파랑, 빨강 이렇게 음영을 넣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논리적인 질서 정연함이 없어요. 그냥 나열되어 있을 뿐이죠. 그래서 4.0 출간 이후에 계속 고민했어요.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즉 아름다운 해법을 찾지 못한다면 저는 1년이 지나든 2년이 지나든 개정판을 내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근데 몇 달 전에 어떤 교수님의 박사학위 논문을 다시 읽으면서 아름다운 해법에 대한 실마리를 찾았어요. 그래서 따로 감사 인사를 메일로 보내기도 했는데요. 그 박사 논문 내용은 이전에도 읽어봤던 거라서 알고 있던 거예요. 근데 이번에 다시 읽으면서 제 눈에 들어왔던 것은 그 주제를 풀어나가던 서술 방식, 즉 기존 방식에서 문제를 착안하고 이를 돌파해 나가는 논리적 흐름이 제가 고민하던 주제와 맞물리면서 확 꽂혔습니다. 그래서 이를 바탕으로 내부적으로 5가지 순서도 버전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이러한 그림을 그릴 수 있었어요. 아름답지 않나요? 저는 이 질서를 찾고 나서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내용적인 변화였다면 형식적인 변화도 있습니다. 기존에는 개념과 문제가 잘 구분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머릿속에 개념과 문제가 유기적으로 엮여서 자리 잡히길 원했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이렇게 구성한 겁니다. 연역 논리를 다루는 논리개념 매뉴얼과 달리 귀납 논리를 다루는 강화약화 매뉴얼은 이야기식 서술이 가능하고 또 나름의 매력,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5.0에서는 개념과 문제를 확연하게 구분 지었어요. 아예 문제가 실린 페이지에는 하늘색 테두리를 넣어서 시각적으로도 구분했어요. 이렇게 탁 구분한 이유는 논리개념 매뉴얼과 서술 스타일을 통일시키기 위한 것도 있지만 조금 더 넓은 관점에서는 제 입으로 이런 말하기 좀 겸연쩍긴 한데 두 책 판매량을 보면 리트 피셋 수험생들이 가장 많이 보는 기본서 같거든요.
그래서 좀 더 표준적인 교과서 형식으로 써야 할 필요를 느꼈고 개념 설명을 독립시켜서 내적 완성도를 가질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후에 문제 풀면서 개념을 적용하고 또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했어요. 자, 이렇게 내용적으로도 형식적으로도 확연히 바뀌었는데 왜 4.0 구매자들이 5.0을 안 사도 되는가? 당연히 구매해주시면 저야 감사합니다. 경제적으로 풍족하시다면 5.0 새로 사셔서 새로운 기분으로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제 책으로 리트나 피셋을 독학하시려는 분들은 값비싼 학원 강의를 듣기에는 형편이 좀 넉넉하지 않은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좀 어려운 환경에서 공부했다 보니까 비슷한 환경에서 공부하시는 분들의 쪽지나 메일이 참 와닿더라고요. 학원 강의가 비싸서 엄두도 못 냈는데 이렇게 독학 가능한 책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특히 유튜브로 무료 강의를 제공해줘서 독학했지만 외롭지 않았다 라는 유튜브 댓글 등을 보면서 야, 개정판을 내더라도 직전 버전 가지고 계신 분들을 소외시켜서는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내용적으로 크게 바뀐 판단 기준 순서도를 비롯해서 중요한 교재 업데이트는 제가 유튜브에 올려나가겠습니다. 그러니까 4.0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제 유튜브 강의를 일종의 개정판 추록이라고 생각하시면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하신 후에 영상 올라올 때마다 쭉 따라 들으시면 됩니다. 참고로 논리강화 뉴스레터를 구독한 분들에게는 이미 판단 기준 순서도 강의를 전부 공개해뒀어요. 또한 이후 새로운 강의가 올라올 때마다 메일로 가장 먼저 알려드릴 거예요. 당연히 이 뉴스레터는 무료고 가입 즉시 영상을 볼 수 있으니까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서 가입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질문도 많이 하시던데 4.0 구매자분들께 제가 PDF 다 배포했잖아요. 5.0 구매자분들께도 당연히 PDF 배포합니다. 제가 아예 책 앞날개에 PDF 받는 법을 박아두었으니까 공부하실 때 요긴하게 활용하길 바랍니다. 다만 교차는 안 돼요. 5.0 구매자인데 4.0도 달라거나 혹은 4.0 구매자인데 5.0도 달라거나 이런 건 출판사와의 협의상 제가 드릴 수가 없어요. 여담이지만 제가 PDF 배포를 올해 1월 1일부터 시작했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하루에 몇 번씩 야, 이게 맞나? 무분별하게 유출되고 공유되면 어떡하지? 이런 근심, 걱정, 불안에 시달립니다. 리트 피셋 커뮤니티에서 기프티콘 한 장 받고 책을 판매하는 분들이 제법 있으니까요. 제 책도 과거에 몇 번 피해를 받고 변호사를 선임해서 고소도 하고 제보자에게 10만 원씩 포상금도 줘가면서 잡아봤지만 이게 뭐 완전한 해결이란 게 불가능하더라고요. 이런 해적들을 막을 수 없어서 제가 해적이 됐어요. 100메가짜리 스캔한 이미지 덩어리가 아니라 10메가짜리 컨트롤 C, 컨트롤 V가 되는 진짜 이 책 인쇄소에 넘기는 파일을 구매자분들께 무료로 드리기 시작한 겁니다. 근데 이러면서도 항상 마음 한켠에 걱정이 있었는데 며칠 전에 올라온 합격 수기를 보면서 또 힘을 얻었어요. 이 서울대 로스쿨 합격자분 수기를 보면 시험 일주일 전 강화약화 문제가 아직도 조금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강화약화 매뉴얼 PDF를 저작계 요청해 다시 한번 문제들을 집중적으로 공략한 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야, 이거 읽으면서 이 PDF 배포 실험이 의미가 있구나. 제 위험 부담이 크긴 하지만 수험생분들께 진짜 도움이 되는구나. 계속 한번 해보자 하고 용기를 얻었어요. 참고로 이분 합격 수기에 제 책 공부한 사진이 막 여럿 나와서 제가 어떻게 공부했는지 좀 보고 싶다고 연락을 드려서 이 두 책을 10만 원 주고 샀습니다. 하여튼 이분 외에도 카카오톡으로 PDF 받으셨던 분들이 시험 끝나고 개별적으로 도움이 참 많이 되었다고 연락을 많이 주셨거든요. 이 자리를 빌려서 잊지 않고 연락 주신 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내년 시험 치시는 분들도 종이책 그리고 전자책 적극 활용해서 꼭 원하시는 합격 이루길 바랍니다. 저는 묵묵히 책으로 또 영상으로 독학하는 분들의 벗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